우리 티즈 털. 티즈야, 엄마야. 티즈야, 엄마야. 엄마 옆에서 항상 이렇게 곁에서 엄마랑 침대 옆에서 같이 자지, 그치? 티즈야, 엄마가 미안해. 우리 티즈 좋아하는 닭고기야. 많이 먹어. 엄마가 나중에 만나면 많이 많이 해주고 많이 많이 놀아주고 매일매일 산책시키고 너 마음 불편한지 안 불편한지 엄마가 체크할게. 너 두고 여행 많이 다녀서 미안해. 티지야, 엄마가 진짜 미안해. 좀 멋있게 그렇게 미용도 많이 자주 시키고 좋은 옷도 사줄 건데 엄마는 네가 한 20살까지 살 줄 알았어. 그러면 만 15세부터는 아프게 되고 그러면 병원비도 많이 들 거라고 생각해서 미용이나 옷이나 그런 거는 엄마가 많이 아꼈어. 그래야지 나중에 우리 티즈 아플 때 돈이 많이 들어도 엄마 다 감당할 거라고 생각해서 다 감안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짧게 살고 갈 줄 알았으면 예쁜 옷도 많이 입히고 미용도 멋있게 해줬을 텐데 엄마가 대충 밀고 네가 미용 싫어한다는 그 생각도 하면서도 했지만 그래도 엄마는 너 내 품에 안고 항상 목욕탕에서 미용했던 추억은 우리 몸 교류하고 교감했던 그거는 엄마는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무튼 우리 아들 엄마 미안해. 나중에 엄마 죽으면 수목장에서 아빠랑 세 명이서 수목장에서 그렇게 우리 잘 지내자. 엄마 갈 동안 잘 기다리고 있어. 내 아들.